새콤달콤한 맛으로 우리를 유혹하는 가을의 여왕 포도. 그런데 이 평범한 과일이 인류 최초의 술이 되었다는 사실. 지금으로부터 무려 팔천 년 전 인류는 이것을 발견하며 문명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바로 우연히 발효된 포도즙, 즉 와인의 탄생이었죠. 최초의 와인은 고대 조지아 지역에서 클베브리라는 커다란 토기에 포도즙을 넣고 땅에 묻어두어 자연 발효되면서 만들어졌습니다. 이는 농업의 발달과 함께 찾아온 인류의 위대한 발견이었죠. 이후 와인은 메소포타미아와 이집트 문명으로 퍼져나갔습니다. 단순한 술이 아니라 신들의 음료이자 생명의 물로 숭배되었고 파라오의 무덤에 함께 묻히는 아주 귀한 존재였습니다. 특히 고대 그리스와 로마에서는 와인의 신 디오니소스 또는 바쿠스를 숭배하며 축제와 연회에 와인이 빠지지 않았죠. 이는 단순히 취하기 위함이 아닌 정신적인 해방과 신의 현현을 의미했습니다. 오늘날 전 세계인이 즐기는 와인 한 잔. 그 안에는 팔천 년 전 우연히 시작된 인류 최초의 술 와인의 놀라운 역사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다음엔 어떤 음식에 숨겨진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구독하고 함께 파헤쳐봐요.